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도 군수공장 공략 영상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오늘 군수공장 배치가 지난주랑 똑같아요. 제가 이거 보고 아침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 굳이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시면 생성기 네 개, 여기 여섯 개, 생성기 열 개 있는 배치고 방어타워 배치도 지난주랑 그렇게까지 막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공략 방법은 지난주 영상을 참고하시면 아마 누구나 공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돼서 네, 공략 영상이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네, 기다리신 분이 계시다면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공략 영상을 만들기가 좀 그래요. 지난주랑 똑같이 될 것 같아요. 지난주랑 똑같이 뭐 여기 런처 하나 해킹하고 그냥 좌측에 방어타워 밀고 마무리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삼십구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싹다밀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삼십구 렙으로 싹다밀기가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봤을 때 여기 런처만 제거하면 우측은 밀기가 굉장히 쉽죠. 우측은 굉장히 밀기 쉽고 좌측도 조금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어려울 것 같은 애들이 여기거든요. 여기 있는 애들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요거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닛은 주카 위주로 사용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자, 일 턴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턴에서는 좀 쉬운 우측부터 갈게요. 일단 여기 런처 요거 해킹해야 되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런처 해킹 되려나? 오케이, 런처로 됐고 에버데이 살려야 돼요. 요 크리터 내보내주는 거 필요하거든요. 얘 살려서 갈게요. 그리고 주카들 내려주고 크리터 나가는 거 좋고요. 자, 안돼 안돼, 흩어지지 마. 그리고 여기 기관포가 하나 있는데 아 요거 약간 침투 아니다 아니다 그냥 쇼 치면서 가자. 쇼 치면서 가도 괜찮겠죠? 아 크리터 내보내는 속도가 좀 느리구나 한데 위험할 뻔했어요. 오케이, 기관포 잡았으면 됐고, 어 잠깐, 요거 포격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일단은 여기 좀 보고 쇼 조금 던져놓고 포격은 여기 멀리 있는 요 레이저로 할게요. 요 레이저랑 런처, 요거는 이따가 뭐 런처 해킹으로 잡아도 되지 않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멀어요. 저거 하나 해킹하러 가기는 좀 많이 그냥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 그냥 포격으로 날려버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쇼 한 방 더 해주고 여기 조금 더 포격할게요.
오케이. 원래 단순히 계산했을 때 다섯 턴이니까 한 턴에 삼십 포인트만 먹으면 되는 거긴 한데, 이게 잘 되는 턴도 있을 거고 잘 안 되는 턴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쉬운 쪽으로 할 때 최대한 많이 밀어둬야 돼요. 우측이 오늘은 좀 쉽죠? 자, 그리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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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빠져주고. 오, 요거 거의 다 날라갔어요. 레이저도 같이 날려야 되거든요. 오케이, 아, 안 터지네. 자, 오, 좋아. 괜찮아요. 사십, 오, 야, 거의 오십 포인트 먹겠는데요. 이 정도면.
Tech time.
해킹 한 번 더 할게요. 어그로 살짝 좀 끌어주면서
Hacking.
다른 스킬들이 지금 에너지가 다 올라간 상태라서 일단은 여기 조금 더 포격해주고, 생각보다 더 많이 밀었어요. 오십 포인트 넘게 먹었어요. 야, 삼십구 렙 치고는 <laughs> 굉장히 강하죠. 자, 요렇게 해서
Tech time.
일 턴은 일 턴은 어우, 야, 조금만 더. 오, 생각보다 진짜 오래 살아남아 있거든요. 어, 요거 에너지 조금만 더 먹으면 좋겠다. 아, 에너지가 너무 아쉽죠? 아, 이 뭣도 할 수 없네, 이거는. 아, 이건 너무 아쉬운데. 뭔가 조금 아쉽게 에너지가 남아버렸는데 일단 일 턴에서 오십육 포인트 먹었습니다. 야, 이러면 충분히 될 것 같죠? 일 턴에서 비교적 밀기 쉬웠던 우측은 일단 잘 밀었어요. 잘 밀었는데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이제부터 여기 있는 애들을 잡아야 되는데, 아, 요거 조금 난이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일단 여기 들어가서 요 충격탄 발사기랑 레이저 요런 거 잡으려면은 최소한 삼 쇼씩 필요해요. 일단 레이저랑 요 충격탄 발사기를 날리고, 그 다음에 이쪽 둠캐논도 잡아야 되고 요것도 잡아야 되고, 와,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일단 제 계획은 두 턴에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을 최대한 프로토 애들 위주로 최대한 밀어주면은 사, 오 턴까지 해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이 턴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턴은 브릭상사랑 갈게요. 요거는 브릭상사의 전투명령으로 속도를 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지뢰만 좀 날려주고 연막 두 개 던져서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아우! 어, 레이저 인식 안 됐네요. 그리고 여기쯤 갈게요.
그리고 연막 조금 넓게. 어, 잠깐 노출되지 마. 아, 노출됐어. 아, 노출돼 버렸어요. 전투명령 눌러주고 쇼크는 한 삼 쇼크 던질게요. 일 쇼크, 이 쇼크, 삼 쇼크. 자, 요렇게 해주면, 어, 잠깐 충격탄 발사기가 하나 안 묶였어. 아, 오케이, 괜찮아요. 그래도 잡아줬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잡아야 돼. 레이저, 레이저 얘들아, 레이저 전투명령 한 번 더. 레이저만, 레이저만 잡아줘. 아, 위치가 잘못됐어요. 아, 조금 더 레이저 쪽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에너지 남은 건 여기 충격탄 발사기랑 요 레이저 요거를 포격을 조금 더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잘 밀었어요. 이 정도면. 오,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진 않습니다. 어, 조금 자리를 잘못 잡아서 레이저 제거가 빨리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현재 칠십육 포인트, 두 턴에 칠십육 포인트면 괜찮은 거죠. 계속해서 삼 턴에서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을 조금 더 밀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충격탄 발사기 위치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요거는 에버데이 데리고 가서 에버데이로 여기 기관포는 해킹하고 주카로 충격탄 발사기를 먼저 부수면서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요거 자리만 잘 잡으면은 주카랑 에버데이랑 딱 분산이 돼서 공격 잘 될 것 같거든요. 요 기관포가 살짝 좀 걸려요. 살짝 걸려서 요거는 해킹으로 얘를 잡고 주카로 방어타워를 부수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는 유닛의 에이아이를 조금 활용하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 충격탄 발사기 살짝 긁어주고 그 다음에 기관포도 하나만 살짝 긁어줄게요. 그리고 섬광으로 주카 잘 내려서, 자, 이쁘게 잘 내려서, 자, 제가 왜 포격을 저렇게 했는지는 요거 플레이 되는 과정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로 갑니다. 아, 근데 에버데이 사거리가 조금, 아, 저 기관포까지 다 할런지 모르겠네. 자, 여기서 해킹을 눌러서 기관포를, 오케이, 기관포 해킹 딱 걸렸고요. 이러면 주카는 충격탄 발사기 먼저 때려요. 자, 쇼, 쇼, 이쇼만. 그쵸? 요렇게 하려고 한 거예요. 기관포 하나가 살짝 사거리가 애매했거든요. 그리고 쇼 두 방 더. 자, 조금만 더 부셔줘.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둠캐논 쪽에 쇼크를 하면서, 아, 이거 자, 둠캐논만 다 잡아주면 되는데 잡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그리고 해킹 한 번 더 할게요. 아, 얘 보초탑을 해킹하냐? 아, 기관포를 해킹했어야 되는데. 아하, 좋지 않아. 어, 그래도 요 정도면은, 아, 이건 좋다고 하기는 좀 그런데 둠캐논이 하나, 두 개가 남겠는데요.
아, 요거를 자, 일단은 여기 충격탄 발사기 포격을 좀 마저 할게요. 음, 뭔가 처음에는 조금 제 생각대로 됐는데 플레이하면서 살짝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둠캐논이 두 개나 남아버렸어요. 자, 이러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은 삼 턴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현재 백일 포인트, 삼 턴까지 백일 포인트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사 턴에서 한 번 더 주카를 활용해서 여기 둠캐논, 여기 기관포 요거 확실히 날려주고 보초탑까지 다 날려주고 오 턴에서 그러면 이걸 다 부술 수 있으려나? 아, 이거 조금 뭔가 애매하거든요. 그리고 지뢰도 조금 남아있는데 아, 요거는 지뢰 제거까지는 조금 <laughs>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최대한 방어타워 건물 위주로 해서 싹다밀기 가고, 자, 사 턴 바로 가볼게요. 아, 이거는 조금 어려워 보이거든요. 아, 턴이 한 턴 정도 더 있으면은 척탄병 활용해서 위쪽을 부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턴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자, 오케이, 자리 잘 잡았고 지뢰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쇼 그냥 안전하게 이쇼. 지뢰도 조심해야 돼요. 지뢰 지뢰 밟으면 죽어요. 자, 쇼 한 방 더 안전하게. 자, 이러면 일단은 마무리는 충분히 되죠. 이 상태면은. 네, 마무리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오늘 목표는 싹다밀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밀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밀고 저기 위쪽까지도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크리터들 조금씩 나가서 요거 부셔주는 거 좋네요. 지뢰 부셔주는 거. 안돼 안돼 안돼. 본부 때릴 거 아니야. 본부 때리면 안돼. 쇼 한 방 더 할게요. 괜히 아꼈다가 망하느니 그냥 조금 널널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아, 이러면 저기 위쪽을 지금 부술 수가 없거든요. 쇼이 있어야지 기관포랑 그래도 붙어볼만 하니까 요거는 쇼이 없어서 지금은 아, 저 기관포랑 붙을 수가 없는데 이러면. 자, 일단은 일로 빠질게요. 일단은 이쪽으로 빠져서 여기도 건물이 조금 있으니까 아니면 주카로 지뢰 제거라도 좀 해야죠 뭐. 자, 일단 이러면은 공략은 충분히 된 거죠. 공략은 충분히 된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삼 턴 정도, 많이 하면 사 턴 정도까지 해서 아마 충분히 공략은 가능했을 것 같은데 음, 확실히 레벨이 낮으니까 싹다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여기서 하나 더 부수고 구석으로 더 가서, 어, 알아서 구석으로 잘 가네요. 안돼 안돼, 퍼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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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지마. 지금 퍼져서 될 게 아니야. 아우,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우 야. 자, 그냥 붙어. 이제 박격포 하나만이라도 부셔라. 박격포 하나만 부셔줘도 된다. 어우 야, 박격포 하나만. 오케이, 박격포 하나만. 어우 야. 자, 지금 요렇게 됐는데, 야, 이러면 이거 다음 턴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답이 없어 보이는데 살짝. 음, 이거 어떡하죠? 아, 이거 해킹을 좀 아껴둘 걸 그랬나? 자, 요거는 퇴각을 하지 않고 그냥 조금이라도 크리터가 긁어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요거 조금이라도 더 한번 놔둬볼게요. 아, 이거 진짜, 아, 지뢰 제거는 근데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건물은 현재 백이십오 개까지 부셨고요. 스물다섯 개 남았는데, 아, 야, 이거 막턴이 조금 빡셀 것 같은데요. 음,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턴에서는 박격포부터 해서 잡아야 되려나? 자, 일단 이렇게 사 턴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한 턴이 남았는데 남은 건물은 본부 포함해서 스물네 개 남았습니다. 스물네 개 남았고, 아, 처음 생각은 삼 턴에 본부 주변에 있는 방어타워를 다 부셨으면은 사 턴에 척탄 한번 가가지고 요 기관포랑 화염방사기 날리는 걸 생각했어요. 근데 삼 턴까지 해서 요거 부수는 게 실패해서 지금 살짝 조금 어렵게 됐는데, 아, 요건 주카로 가야 되려나? 자, 일단 주카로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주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뭐 되든 안 되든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발. 아, 근데 지뢰 제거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지뢰는 요거 어쩔 수가 없네요. 스펙이 아직은 조금, 어, 지금 현재 제 레벨 치고는 스펙이 괜찮은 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뢰 제거까지는 조금 어렵겠네요. 어, 크리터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제거해주네요. 자, 요거는 여기까지 올라갈게요.
연막 사용해서 어, 연막, 어, 아, 연막 하나 더 날라갔어. 아, 이거 미스 났어요, 미스. 아, 연막 안 날라간 줄 알고 하나 더 던져버렸어요. 아하, 이러면 좋지 않아요. 이러면 좋지 않습니다. 이쇼 해주고 빨리 박격포 다 부셔줘. 아, 이러면 기관포를 뭘로 부수냐 이거. 쇼기 최소, 야, 이거 쇼기 몇 번 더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기관포를 부술 방법이 없네요. 야, 이렇게 실패하나요? 이거를 기관포를 부술 방법이 없어요. 와, 네, 이거는 조금 어렵네. 아, 그냥 차라리 척탄을 그냥 한번 써볼 걸 그랬나? 음, 야, 헤비를 섞던가 아니면 척탄을 한번 써볼 걸 그랬네요. 괜히 그냥 주카로만 고집 피우다가 조금 망해버렸네요. 어, 근데 혹시 에버데이 혼자서 이거를 다? <laughs> 에버데이가 만약 공격력이 좀 셌다면 아마 이거 사거리가 길어갖고 다 깼을 것도 같은데, 아, 이 기관포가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크리터들이 방어타워에 붙지를 못하네요. 아하, 아쉽지만 요거는 실패 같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네요. 아, 기관포를 먼저 잡을 걸 그랬나? 아니면 진짜 척탄을 조금 섞을 걸 그랬나요? 아하. 자, 그래도 기관포 하나 부셨고요. 그리고 포격도 할 수 있어요. 포격. 포격은 이쪽으로 할까요? 야, 시간만 충분했으면 가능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나중에 에버데이로만 군수공장 깨는 것도 한번 도전해 봐야 되나? 야, 뭐 생각보다 센데요? 데미지가 꽤 들어가요, 그래도. 그쵸? 근데도 한참 걸리네요, 한참. 네, 요거는 실패예요, 실패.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도 총 현재 백사십일 개, 백사십일 개 건물 부셨으니까 뭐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았다고 보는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배치가 쉽게 나온 편이긴 한데, 아, 내심 기대는 했는데 그래도 네, 실패를 했네요. 다음에 요거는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레딧이라는 사이트에서 붐비치 공식 포럼 같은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커뮤니티 매니저가 답을 해주는 약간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많은 유저들이 했던 질문이 언제 워십이 오픈되냐 이거였는데, 빨리 된다고 합니다. 곧. 곧이라고 했거든요. 곧. 곧 된다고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게 삼월 마지막 주인데 과연 제 예상이 맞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삼십구 렙으로 군수공장 싹다밀기는 실패를 했고요. 음, 오늘 배치가 지난주랑 똑같았던 바람에 조금 다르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다들 오늘도 군수공장 완클 하시길 바라겠고요. 내일은 이제 또 메가크랩이네요. 한 달이 또 벌써 지나서 메가크랩이 왔고 달리게 된다면 네, 생방에서 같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